안녕하십니까. 라벨라 따봉 2NE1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
안녕하십니까. 성형도우미 정원장입니다.
필러 붓기 얘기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왜 나만 붓는 거야?
네.
필러 부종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러에 다양한 합병증이 있는데 이게 이제 되게 유명한 논문에 나오는 건데 초기 부종, 후기 부종 이렇게 나누거든요.
네.
초기 부종에 edema, swelling, 부종이 있고 후기 합병증에도 late allergic reaction을 해서 이것도 이제 붓는 거거든요.
붙는 거죠. 예.
예.
환자
둘 다 이제 붓는 거가 초기에도 있고 후기에도 있어서 이게 이제 요 포스팅의 주안점이었던 겁니다. 초기에 시술하고 나서 이제 붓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원장님?
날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직후부터 일주일 전. 이거는 고객이 잘 붓는 체질.
체질.
전에도 맞았는데 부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 좀 그러지 않을까. 시술 중에 멍이 좀 들은 경우에는 초기에 좀 부을 수 있습니다.
네.
말하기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필러 자체가 다른 제조회사에서 조금씩 변형된 방법으로 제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 이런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환자의 컨디션, 건강식품, 드시는 약 등등이 원인인 것 같습니다.
또 한 부위에 너무 많이 넣어도 생길 수가 있다.
네.
그 좀 비과학적인 체질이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진짜로 존재하는 것 같아요. 체질적 요인과 시술자의 술기적 원인, 제품의 원인 이런 거에 의해서 일주일 안에 생기는 그런 초기 부종이 있다. 히알루론산 필러 제조 과정에서 히알루론산 함량이 높아서 우리 건 더 좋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함량이 더 높으려면 여러 가지 가교제가 좀 들어가고 농도가 올라가고 그러기 때문에 아, 초기 부종이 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필러 시술을 받았는데 일주일 안에 이제 부었다. 그러면은 경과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보통은 붓기만 있다고 하면 일주일 안에 좋아지죠. 그런데 멍까지 생겼다. 그러면 일주일보다 좀 더 가는 것 같고, 멍까지 같이 빠져야 되니까.
네. 네, 네.
초기에 이렇게 부었을 때 기다리면 그냥 좋아지긴 하지만 좀 더 빨리 좋아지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시술 직후에는 이제 냉찜질, 그래서 저희가 아이스팩도 드리고 그러고 적절한 림프 <clears throat> 마사지, 그러니까 저류된 고여있는 물이 좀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네. 네.
5일째부터는 온찜질, 뜨거운 건 아니고 이제 따끈하게, 엔테론이라고 이제 부종에 도움이 좀 되는 약이 있고, 멍이 있으면 멍 빠지고 부종 빠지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런 멍이 좀 빨리 빠지게 도와주는 약들도 있습니다. 저준위 레이저 치료, 이런 것들이 초기 붓기에 좀 개선에 도움이 되는 처치들인 것 같습니다.
초기에 냉찜질의 원리는 뭘까요, 원장님? 덜 붓게 만드는 거겠죠.
그렇죠. 예, 네.
혈관을 수축을 해서.
예.
후기 온찜질하는 거는 빨리 빠져나가라고 하는 건데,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얼굴에서 림프 마사지 하는데 눈 주위에 부종이 빠져나가는 길이 이쪽 관자 쪽 그 림프절이랑 그리고 아래쪽은 뒤쪽 이렇게 있습니다.
빠져나가게, 예, 빠져나가게. 네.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이게 음압이 걸렸다가 놓으면서 압력이 생기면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림프 마사지를 할 때는 필요한 데를 잘 마사지 해주는 게 도움이 되고, 엔테론 같은 경우에는 그 유방암 수술하고 붓는 분들 위해서 나온 약이었는데 이런 게 또 그런 역할로 할 수도 있고, 또 아르니카 몬테나는 아주 좋은 약인데 이제 한국에는 너무 비싸게 나와 있어서 아마존 통해서 사서 좀 써봤었는데 요겁니다.
예. 예.
예.
예.
아르니카 몬테나 설하로 투여를 하는 건데 그 동종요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부종 빠지게 하는 목적으로도 쓸 수 있어요.
예. 네.
저게 메인 치료 약이었다면 모두가 다 알겠죠.
네. 모두가 다 알고. <laughs> 예.
메인은 아니다. 그래서 저희 라벨라 생각은 초기 부종을 억제를 하려면 재료 선택 잘 해야 되고 멍 잘 안 들도록 시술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